전유동 낚시의 줄빠짐을 위해서 물속에 잠겨 있으면 매우 유리합니다. 또한 물고기 입장에서는 이물감을 덜 느끼게 되는데요. 한번 제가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갯바위에서 낚시꾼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마치 투제로와 같이 수면에서 일 미터 또는 이 미터 이렇게 침강해 있고요. 원줄은 사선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목줄도 속조를 어느 정도 타기 때문에 이렇게 사선으로 채비의 기울기, 채비의 정렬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와 같이 채비가 정렬이 됐을 때 줄 빠짐이 훨씬 좋겠죠. 쉽게 원줄이 빠지는 그런 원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또한 바람이나 겉조류에 찌가 밀리면서 잘 이동하지 않아서 포인트 이탈률이 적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겉조류 또는 너울거리는 일렁임, 파도, 반탄류, 기타 겉에 조류와 속조류가 다를 때 찌가 위에 떠 있으면 포인트를 이탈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대상어가 있는 포인트 지점을 내가 가상으로 시뮬레이션 게임을 하듯이 설정을 해놓고 있을 만한 입질 포인트 영역을 최대한 많이 꼼꼼히 찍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같은 유속이라 하더라도 어떤 조사님들은 찌와 수중봉돌 또는 찌의 부력을 적절히 가라앉히고 띄우면서 대상어들이 있는 그 해당 포인트를 천천히 탐색하면서 가는 그런 조사님도 계십니다. 당연히 훨씬 많은 조과를 볼 텐데요. 찌가 수면에 잠겨 있으면 바람이나 또는 겉조류에 의해서 찌가 포인트를 적게 이탈하고 천천히 이탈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전유동 잠길조법으로 속조류를 찾거나 또는 수중턱 바닥을 훑으면서 공략이 가능합니다. 좀 고난이도 기술이긴 한데요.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갯바위 낚시꾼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앞쪽에는 밀려오는 너울에 의해서 반탄류가 발생을 하고 또 일부는 와류가 발생을 하면서 일 차 반탄류의 침강류는 수중열을 따라서 직벽을 따라서 쭉 내려갈 것이고요. 이 차 반탄 침강류는 뒤쪽으로 이렇게 밀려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조류는 현재 앞으로 이렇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찌를 위에다 떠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어, 여부력을 줄이지 않고 전자찌가 근데 위쪽에 떠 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고기들은 이 수중여 주변에 있게 되는데요. 전자찌가 겉조류에서 밀려나가거나 와류에서 엉뚱한 포인트를 공략하거나 포인트를 이탈하게 되는 그런 단점이 생깁니다.